전국 케이블TV가 지방소멸 극복을 위해 지역의 실태를 살펴보고 대안을 찾아보는 공동기획 순서입니다. 오늘은 공공의료와 의대 부족 문제를 짚어봅니다. 먼저 종합병원이 부족해서 응급환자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인근 지자체로 이송되고 있는 파주시의 의료 실태를 살펴봅니다. 전병천 기자입니다.
경기 북부 지자체 중 인구가 세 번째 규모인 파주시는 의료 인프라가 열악합니다. 경기도의료원 파주병원과 이백 병상 규모의 민간병원을 제외하면 이렇다 할 종합병원이 없는 상황입니다. 때문에 시민들은 인근 도시로 가서 진료를 받아야 하는 불편함을 겪어왔습니다.
파주에는 아무래도 그 뭐 대형 병원이 없다 보니까 뭐 큰 수술 같은 걸 할 때는 뭐 서울로 가야 되거나.
더 큰 문제는 의료시설이 부족한 파주 북부의 의료 공백입니다. 금촌이나 운정 지역은 비교적 고양시와 가까워 그나마 사정이 낫습니다. 하지만 북부 지역은 응급환자가 발생하면 가까운 병원에서 치료한 후 헬기를 이용해 인근 지자체 대형 병원으로 이송해야 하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적성이나 이런 쪽에서 응급환자가 발생하게 되면 현장에 도착한 구급대원이 응급환자라고 판단이 되면 즉시 헬기를 요청을 합니다. 그리고 파주병원에 가서 일 차 처치를 마치고 헬기를 통해서 의정부 성모병원이라고 있습니다.
실제 지난해 파주에서 구급차를 이용해 이송된 환자는 총 만 칠천삼백팔십이 명. 이 가운데 오십삼 퍼센트가 지역 내에서 환자를 수송하지 못해 고양시나 의정부 등 인근 지역 종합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인구 오십여만 명 규모의 지자체 중 대학병원급 대형병원이 없는 곳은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사정이 이렇다 보니 인근 지자체로 의료 원정을 가야 하는 실정입니다. 따라서 중증 응급 환자나 시민들의 의료복지를 위해서라도 하루빨리 대형 종합병원이 들어서야 합니다.
이런 가운데 파주 시민의 오랜 숙원이었던 대형병원 유치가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파주시가 아주대와 대학병원 건립을 위한 업무협약을 맺은 후 운정신도시 인근 메디컬클러스터 내에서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백 병상 규모로 조성되는 대학병원은 이천이십팔 년 착공해 이천삼십 년 개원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파주시 인구가 경기 북부의 큰 규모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파주 메디컬 클러스터 내에 아주대병원을 유치함으로써 환자들의 불편을 해소하고.
인구 규모에 비해 의료시설이 취약한 파주시가 대형병원 유치를 통해 의료 불균형을 해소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딜라이브 뉴스 전병천입니다.